여기서 일단 이렇게 제일 얇은 애를 찾아요. 그래서 얇은 애에다가 이렇게 얇은 블럭을 찾아서 이렇게 붙여요. 얇은 블럭이 어디 갔네. 얇은 블럭을 찾아서 붙이고, 자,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해서 크로스를 먼저 해요. 크로스 한 다음에 이렇게 크로스 했죠. 네. 크로스 한 다음에 자, 이거를 한 번, 두 번. 자, 2단계예요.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돌려서 또 한 번, 두 번. 또 옆으로 이렇게 돌려서 한 번, 두 번. 또 옆으로 이렇게 돌려서 한 번, 두 번. 한 다음에 이번에는 전체를 한 번, 두 번 돌리는 거예요. 네. 그러면 얘가 제일 높은 애가 올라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고 나면, 자, 이제 옆에를 맞출 건데, 자, 옆에를 하나 확인하고, 이렇게 돌려서 여기를 맞춘다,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맞췄죠? 맞추면은, 맞춘 데를 한 번, 두 번 돌려서 내려주고, 또 옆으로 이렇게 돌려서, 자, 여기가 있죠? 요거 얇은 애, 요거를 돌려서 여기 맞춰줘요. 맞춰준 다음에 여기를 또 한 번, 두 번 돌려서 맞춰주고, 또 옆으로 돌려서, 자, 얘가 있으면은 또 이렇게 돌려가고, 자, 이렇게 맞춰줘요. 이렇게 맞춰주고, 한 번, 두 번 해서 내려주고, 또 여기 있죠? 요거 그러면 또 이렇게 돌려서 맞춰줘요. 맞췄으면 또 한 번, 두 번 해가지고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333 큐브로 들어주면은, 자, 일단 요 윗면 크로스를 맞춰요. 이렇게 십자를 맞추기를 해요. 십자 맞추기 한 다음에, 자, 한 번, 두 번 돌려주고, 옆으로 돌려서 한 번, 두 번 돌려주고, 옆으로 돌려서 한 번, 두 번 돌려주고, 옆으로 돌려서 한 번, 두 번 돌려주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뒤집어요. 뒤집으면은 이렇게 그 꽃잎이 되죠? 꽃잎이 되는 거거든요. 데이지 꽃잎이. 그러면 여기에서 자, 이제 여기가 초록이니까 이렇게 돌려서 초록이 올 때까지 초록 맞춰주고 한 번, 두 번 돌려주고 옆으로 돌려서 파랑이니까 파랑이 올 때까지, 파랑이 올 때까지 한 번, 두 번 맞춰주고, 또 주황이 왔으면 또 돌려서 주황이 올 때까지 맞춰주고 한 번, 두 번. 자, 여기는 핑크니까 핑크가 올 때까지 그래서 한 번, 두 번. 자, 이렇게 맞추면 이렇게 맞춰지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맞았죠? 자, 지금 어떤 모양이냐면 이런 모양이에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맞았죠? 예, 여기. 투라하죠, 투라. 투라 하면은 이 블럭이 여기로 갈 거예요. 그래서, 자, 보세요. 자, L prime F L F prime 하면은 이렇게 맞아져요. 이렇게 tiniest 블럭. 자, 요거를 갖다가 옆으로 이렇게 돌려요. 아래 거를. 네, 아래 거를 돌려서 어디까지 하냐면 요거랑 여기가 맞는 거. 이렇게. 요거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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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하고 축하고 얘가 같은지 보세요. 네, 거기요. 그게 투라한지. 투라해요? 네. 자, 이게 투라하면, 자, 여기가 투라하잖아요. 이렇게. 투라하면, 자, 이렇게 올려봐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 맞아졌죠? 맞아졌죠? 맞으면은, 예, 맞으면은 옆으로 빼고, 제자리, 제자리. 하면 여기 또 맞아져요. 자, 1층에서 tinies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iniest 블럭 찾아서, 자, 여기 보면은, 여기, 투라미스 한 데가 한 군데, 비르 있죠? 투라미스 비르. 예, 걔를 이쪽으로 옮겨줘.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자, tiniest 이 블럭을, 자, 여기, 저기, 프론트, 프론트, 프론트. 오케이, 오케이. 자, 그 상태로, 자, 올려봐요. 자, 맞았죠? 맞았으면 옆으로 빼고, 그 다음에 요거 내려주고, 다시 제자리, 다시 제자리 하면은 이게 맞아진다.